천년 신라의 역사를 고스란히 간직한 경주. 경주 여행을 계획하다 보면 볼 곳이 너무 많아 어디부터 봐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실제로 저희 가족도 이박 삼일 일정으로 갔다가 너무 아쉬워서 오박 육일로 연장했었습니다. 경주 여행을 가장 알차게 하는 방법으로 저는 국립경주박물관에서부터 출발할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신라 천년 역사를 한눈에 이해할 수 있고 그 눈으로 경주를 둘러보면 아는 만큼 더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국립경주박물관은 신라역사관, 신라미술관, 월지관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경주 전역에 있는 문화유산들을 한눈에 훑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람료도 무료입니다.
여기 신라 역사관이랑
삼국사기와 삼국유사의 기록에 의하면 신라 왕조는 비씨 오십칠 년에 시작된 왕조로 박혁거세부터 구백삼십오 년 경순왕까지 약 천 년 동안 지속된 왕조입니다.
왕관,
더 놀라운 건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긴 역사를 가진 왕조라는 것입니다. 인류 문명이 거의 비슷하게 발전했듯이 경주의 역사도 선사시대부터 시작됩니다. 주먹지르개, 돌날, 주먹도끼 등 돌을 깨뜨려서 사용했던 구석기 시대를 지나 돌낫, 돌칼, 빗살무늬 토기 등 농경과 함께 정착 생활을 시작한 신석기 시대,
간절, 무지성, 빗살무늬 흙으로 만들었는데 국물이랑 바지락탕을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빈부격차가 생기고 신분제가 시작되었던 청동기 시대로 이어지죠.
이제 돌칼이
청동기 시대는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이 세워졌던 시기죠.
이런 기역자 칼이 이때부터 생겼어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청동으로 만든 기원전 사에서 일 세기 때 사용된 청동 투동창입니다. 청동 방울 같은 경우에는 장례식을 치를 때 주로 사용되던 제품이고, 쇠가 나타나기 시작한 시기인데 이때가 철기 시대라고도 하죠.
이후 철기 시대가 시작되면서 본격적으로 한반도의 여러 나라들이 성장하게 됩니다. 삼국사기에 따르면 신라는 기원전 오십칠 년에 세워졌는데요. 낙동강 동쪽에 터전을 마련한 진한 열두 개의 작은 나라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당시 사로국을 구성하고 있던 육촌장이 힘을 합쳐 박혁거세를 왕으로 받들게 된 것이 신라의 시작입니다. 사로국이란 이름은 삼국지, 위지, 동이전에 기록된 신라의 초기 국명입니다. 그리고 여러 문헌에 의하면 사로국의 형성 시기는 기원전 이 세기 말에서 기원 후 삼 세기 사이에 형성된 국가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백 년 전부터 시작된 신라의 역사는 지금의 경주에서 무려 천 년 동안 왕조를 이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신라를 빼면 한국사를 이해할 수 없겠죠.
세계 이 위 왕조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신라가 남긴 유물들도 세계 최고로 손꼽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세계 고대 금관 중 가장 완성도가 높고 화려하다고 알려진 천마총 금관. 동유럽과 중앙아시아 실크로드로 연결된 신라의 국제성을 알려주는 계림로 황금보검. 신라인들의 재치와 생활상을 보여주는 토우장식 긴 목항아리. 신라의 미소라 불리는 얼굴무늬 수막새. 신라 최고의 금동불로 손꼽히는 금동약사 여래 입상. 세밀한 금속 공예술을 보여주는 감은사지 사리갖춤. 그리고 우리나라 현존 최대 크기의 동종이자 신라 금속공예의 극치라 불리는 성덕대왕 신종 등이 있습니다. 성덕대왕 신종은 강원도 오대산의 상원사 동종과 함께 통일신라의 동종을 대표하며 신라의 수준 높은 금속공예의 가치를 보여주는 종으로 국보 제이십구 호로 보존되고 있습니다. 성덕대왕 신종의 전설은 아마 모르시는 분이 없겠죠? 전설에 의하면 종을 만들 때 펄펄 끓는 샘물에 어린아이를 넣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종소리가 마치 에밀레 에밀레 하고 아이가 어미를 부르는 것처럼 들린다고 해서 에밀레 종이라고 더 많이 알려져 있죠. 실제로 이 설화가 사실인지 현대과학으로 연구도 했었는데요. 천구백구십팔 년 포항산업과학연구원이 이 종의 성분을 분석한 결과 사람 뼈 성분인 인이 검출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종의 가장 큰 매력은 끊길 듯 끊기지 않고 계속 울려 퍼지는 종소리에 있는데, 이는 종 두께를 다르게 하여 소리들이 서로 교란을 일으키는 맥놀이 현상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름다운 종의 소리는 이천사 년부터 훼손 우려로 타종을 중단해서 직접 쳐볼 수는 없지만 대신 녹음된 스피커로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억불 정책으로 인해 수많은 범종들이 사라지고 종을 녹여서 무기를 만들기도 했으나 세종대왕이 이 종은 헐지 말라고 지시해서 지금까지 우리가 이 종을 볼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이천 년 전부터 세계 중심에 우뚝 서 있었던 찬란한 신라를 이해하고 천년의 유물을 감상하고 난 후에 경주 여행을 시작하면 보이는 눈이 완전 달라집니다.